하얀 그 주의날 경자일이 전개가 됩니다. 단풍 고운 가을산에 나타난 하얀 그 주의날입니다. 오행상 경자는 금생수, 즉 쇠와 물이 오는 상생관계입니다. 경자의 그 기운은 겉은 그 화려하고 또 속은 그 무한한 그 재주로 똘똘 뭉친 다재다능의 그 진가를 뽐내는 기운입니다. 선천적으로 또 타고난 이런 끼와 재주가 많아서 모든 사람이 그 부러워할 정도로 팔방미인의 그 재주를 갖추고 있는 그런 기운입니다. 만국이 그 무르익은 그 들에 나타난 그 쥐의 형상을 보여주게 됩니다. 먹을 것이 그 사방팔방 그 지천에 차려진 풍성한 그 식탁을 암시합니다. 그래서 일요일은 또 여러분들께 금전운의 또 왕성한 그 유입을 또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금전적 유리한 그 환경을 보여주게 될 9월 28일 그 일요일에 그 행운의 그 방향은 서쪽과 그 북쪽입니다. 여러분들 그 계신 곳 기준으로 서쪽에 있는 또 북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을 그 최대한 그 이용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또 여러분들 앞에 더 커다란 그 행운의 그 기회가 또 크게 또 펼쳐지게 됩니다. 이때 그 행운이 그 터지는 시간은 그 오시와 그 신시입니다. 오전 그 11시에서 오후 1시, 오후 3시에서 오후 5시 사이의 그 2시간을 의미합니다. 또한 그 집안 그 풍수 공간에서는 여러분들께서 그 집의 그 북쪽 구역에 푸른색 지폐인 그 10,000원짜리 그 지폐와 그 동전을 그 함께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오행 금생수를 또 부추길 수 있는 이날 또 가장 잘 어울리는 돈복을 부르는 그 풍수적인 방법이 되어줍니다. 풍요로운 그 금전운을 강하게 유입시킬 일요일 9월 28일 그 전개되는 이 경자일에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그 집안 북쪽 구역의 그 풍수적 배열을 하는 이런 간단한 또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온 이 가을에 또 금전 유입의 커다란 그 기회를 풍성한 또 결실이 맺어지는 그 경자일로 또 가꾸어 보시기 바랍니다.